요즘에 인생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이런 건 다 편집하시고. 네. 제 체중이 지금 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76.7?
무슨 고민이 있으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아닌데 요리해 먹다 보니까 살이 좀 찌더라고요. 85kg까지 갔었는데 한참 잘 먹을 때 신체 나이 50세, 51세까지 갔었거든요. 오늘 아침에 신체 나이 42세. 아주 좋습니다. 컨디션이. 맨 처음에는 다이어트를 전에 우리 진지맨 그에서 소개했었던 그 GLP-1 유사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, 킴 카다시안 썼다는 약에 그 비싼 약 말고 저는 좀 그런 약 중에서 효과가 제일 떨어지는 거를 썼었죠. 금방 빠지더라고요. 막 한두 달 만에 5kg 정도 빠졌는데, 근데 그 뒤에는 정체기가 오더라고요. 더 안 빠지고 그랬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다시 또 운동 좀 하고 아침에 식사하는 거를 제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식단 관리를 했는지 하는 걸 조금 설명을 여기서 끊고 여기 이걸로 한 편 뽑고 <laughs> 네.
벌써? 너무 날로 먹으려고.
<laughs> 아, 날로 하나 정도 먹어야죠. 아, 우리도 날로 하나 먹읍시다.